이쁘다. 야, 엠블럼에다 이거 BMW 이쁘다, 이뻐. 아, 좋다.
야, 여기서 뭐해?
어? <laughs> 차 보고 있잖아요, 형님.
이 차 말고 요즘에 잘 나가는 차 있잖아. 차 유지비 저렴하고 아무튼 인기 엄청 많은 차 그거.
그 뭐예요? 네, 뭐요? 인기 많은 차요?
어?
오, 왜 인기가 많지?
유지비 완전 좋은, 한 달에 뭐 30만 원이 줄었대나 뭐 그러던데.
<laughs> 아, 형님 옆집에 사는 김씨 아저씨 말씀하시는구나.
김치 김치.
맞아요. 아우, 그 형님이요, 장난 아니에요. 원래 휘발유 가솔린 차 탈 때는요, 집에서 짱 박혀가지고 막 사모님이랑 싸우고 막 난리 났었는데 <laughs> 맞아요.
어디 가자 그러면 화내고.
근데 이게 전기차로 바꾸고 난리 났잖아요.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맞아요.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더라고요.
어.
아, 진짜 우리 김씨 형님 삶도 바꿔놓은 차량이네, 이 차량이. <laughs> 웃겨 죽겠네 그냥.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세금 저렴하고요, 유지비 저렴하고요, 구매하실 때는 혜택도 있잖아요. 140만원 이전비 감면 혜택도 있는, 신차로 사면 너무 비싸지만 중고차로 사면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는 인기 많은 전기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옆집 사는 김씨 형님의 삶을 변화시킨 유지비 저렴한 전기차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로 사기에는 너무 비싸잖아요. 신차 가격이 무려 5,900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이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얘가 감면을 받은 게 한 5, 600 정도. 자, 이 차량도 한 5,300 정도 이제 감면 받아가지고 구매를 하신 차량인데요. 중고차에서는 감가라는 게 있잖아요. 감가 무지막지하게 맞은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위쪽으로는 비전 루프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익스테리어적으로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형이고요. 2021년 7월에 등록된 현대 아이오닉 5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최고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도 아주 좋습니다. 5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옵션까지도 아주 빵빵한 차량 상태 역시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격 또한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외장 상태 역시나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해요. 얘가 진짜 아이오닉 5가 빵이 진짜 좋잖아요, 옆쪽으로. 그래서 공간감도 아주 좋고요. 아이오닉 6보다는 아이오닉 5가 중고차 시장에서도 강가도 많이 됐고요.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아이오닉 5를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킹카에서 준비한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은 가시성 좋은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전면부에서는요, 도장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깜빡이만 하나 딱 켜줬다 하면은 그쪽 방향으로 차선 변경, 딱 이렇게 켜주면 이쪽 방향으로 차선 변경, 아주 영리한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까지 적용되어 있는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 외관 상태 종합해 봤을 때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외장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더블 와우, 진짜로 문콕도 하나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중고차를 구매하러 가실 때 외장 상태를 확인하실 때는 저처럼 앉아서 밑에서 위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딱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휀다 부위가 이거예요. 얘가 후드가 너무 크다 보니까 휀다 부위 여기 정확하게 명칭을 봤을 때 휀다 부분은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니쉬 부분에만 미세하게 진짜로 이게 쌀 발톨만한 약간의 흠집 하나 있고요. 앞타이어 tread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는데요. 야, 휠 상태는요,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이런 부분 보면 딱 전차주님이 차를 어떻게 대했는지 느껴지거든요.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앞도어 쪽요, 와, 진짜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요, 야, 커터까지요. 나이스한데요? 야, 외관 상태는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 역시 야, 깔끔하고요. 버텍스 프리미엄 썬팅지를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자, 썬팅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비전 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2022년형 아이오닉 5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빵빵하고요. 뒤태가 너무나도 이쁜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치백 스타일에서요, 공간감도 아주 좋은 차량이죠. 그래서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전기차로 많이 하세요. 실내 V2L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까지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프리미엄 썬팅지 버텍스 시공을 해 놓으셨네요. 버텍스 광고는 아니고요. 자, 그러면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볼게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luggage 스크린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 매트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실내는 또 다른 매트가 깔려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네요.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수납 공간, 수납 공간에는 타이어 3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12V 시거잭 차박이나 캠핑이 또 대세잖아요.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승을 해가지고 공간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면 재미없으니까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앞에서 고난이 있긴 했었지만, 와, 실내에 탑승을 하니까요. 야, 이렇게 또 외제차들 같은 경우에는 문루프라고 하잖아요. 개방감 너무 좋은데요? 비전 루프가 적용돼 있어서요. 차박이나 캠핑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랬을 때 딱 이 문루프 있으면은 비 오는 날 있잖아요. 비 오는 날 차 뒤 트렁크 딱 여기 빗소리 들으면요, 꿀잠 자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luggage 스크린이 좋은 점이 뭐냐면 좀 앞쪽으로 당겨가지고 여기다가 판때기 하나만 딱 올려놓고 밥 놔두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ambient도 은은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실내에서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있고요. 와, 실내 상태 너무 깔끔한데요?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나이스한데요. 외관 상태는요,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오닉 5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으로는 크게 티가 안 날 정도의 미세한 흠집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익스테리어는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흰색 바디에 비전 루프까지 적용되어 있는 최고 등급 사양의 프레스티지 차량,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 차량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교환 품목은 아니네요. 후드가요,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고차에서는요, 판금은 뭐 사고 유무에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부분이 교환이 들어가 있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들어가 있는지는 꼭 인지하시고 구매를 해주셔야 하겠죠. 요새 전기차 용도 이력 많이 있는데요. 차량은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용도 이력 없는 아이오닉 5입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주부품에서 관리가 아주 양호한 차량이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까지 또 보증이 남아 있고요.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옵션 빵빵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야, 실내를요, 외관 상태만큼이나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더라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이오닉 5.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2열 시트 상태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시트 상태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이오닉 5가요, 공간감이 너무 좋아요. 뭐 외관적으로 빵도 크지만 이렇게 측면의 공간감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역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도요, 야, 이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비전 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개방감 또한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실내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여기 B2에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충돌 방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트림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 한번 볼까요? 썬팅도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윈도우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행하실 때 또 운전하실 때 고품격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허벅지 받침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원터치 릴렉스 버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전자 파킹, 차선 이탈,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는 모습 실내 탑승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로 탑승하시죠. 우와, 형님, 이게 헤드업이 증강현실 헤드업이잖아요.
뭐야?
오, 이제 운전하실 때 제반사항 볼 수 있는 헤드업이요, 도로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과속
와, 그런 헤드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끈끈이 묻어있거나 스티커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담배 냄새잖아요. 이 차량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전기차는 미래형 차 같아요. 아담하면서도 최첨단이 들어가 있는 <laughs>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당연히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띠용! 와우, 93% 남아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가요, 51,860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한번 볼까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레인 센서도 적용되어 있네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때마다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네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차선 유지도 해주고요. 차선 변경도 해주고요. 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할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땐 같이 출발해주는 현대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단속 카메라를 보면요, 알아서 속도도 줄여주고요, 지나면 <laughs> 높여주고. 제가 생각할 때는 약간 편법이잖아요. 이거 외국인들이 그렇게 부러워한대요. 외제차에는 이런 기능들이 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의 <laughs> 또 좋은 옵션이긴 하죠. 뭐 불법은 아니니까요. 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어서요. 여름철에 밖에다 차 세워놓으면은 차 완전 뜨거워지잖아요. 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 공조장치 조작해 가지고요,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 가지고 아주 선호하시더라고요. 위치 파악도 해주고요, 도난 방지도 해주고요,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쪽으로 비전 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테슬라가 여기 없잖아요. 겉에 해주는 거. 그 여름철에 되면은 테슬라 타면 완전 뜨겁거든요. 안에 요거 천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없으면 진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따로 나와가지고 시공을 많이 하시잖아요. 얘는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품 미디어 연결되어 있고요. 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좋은 점이 뭐냐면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같이 연동하셔가지고요. 점수 쌓으시면요, 70점 이상이면은 보험료 8%, 그리고 100점일 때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뭐 디스플레이는 한번 만져보시면 여러 안전사항이나 편의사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터치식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시거잭 수납 공간 널찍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키도 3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드키 포함해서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1개짜리 많이 있지만 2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밑에 쪽 보시게 되면 USB 충전 단자 2개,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널찍하게 편리하게 수납 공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암레스트 공간 안쪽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너무나 정숙합니다. 거기에다가 유지비 저렴하게 운영할 수 있는, 가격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신차가가 5,900만 원짜리였고요. 이 차를 구매하실 때도 부가세 포함해가지고 한 5,200, 5,300에 이제 구매했던 차량인데요. 중고차는 전기차가 또 감가상각이 많이 되다 보니까 요새 전기차가 중고차 시장에도 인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가성비 있는 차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킹카TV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흰색 바디에 비전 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아이오닉 5 차량이었고요. 와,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너무나도 양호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었습니다. 유류비 저렴하게, 세금 저렴하게, 가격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아이오닉 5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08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정말로 차량 상태 너무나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킹카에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옆에 보이는 아이오닉 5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옵션으로 비전 루프 그리고 V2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